이걸 보고 어떻게 안 참냐고. 이거는 진짜 진짜 성공했습니다. 저는 다시 도착을 했고요. 9시 한 10분쯤 도착을 했어요. 이때. 그리고 아까는 안 보여줬지만 여기 마당 한가운데 우리 찍찍이가 있어요. 여기서 어떤 노래가 나오냐? 무무물류 공식 브금이 나와요. 그 무무물류 하는 그거 있잖아. 그 노래가 계속 나오는 거야. 귀여워서 찍었어요. 어제보다 20분에서 30분 정도 일찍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또한 C 대기줄의 중간이었어요. 여튼 사람 겁나 많았고요. 주말이라서 그런지. 자, 그 첫날에 80레벨 줄을 섰다가 내가 마무리 얘기를 못했잖아. 어떻게 됐냐면은 원래 80렙 공명자들은 골든 티켓 하나랑 완장 하나 이렇게 두 개를 줘요. 완장이 다 떨어졌대. 1일차 때. 그래서 골든 티켓 하나만 받았어. 내가 이 기억 때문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laughs> 80렙 교환소 뛰어갔거든요. 1, 2, 3 미션 똑같으니까 어차피 휴대폰 보여주면 되잖아. 바로 뛰어가가지고 줄이 근데도 존나게 긴 거야. 근데 이제 이번에는 일처리가 빨랐는지 대기번호 한 150 몇 번이었는데 15분 만에 부르더라고. 바로 이제 그냥 완장 받고 골든 티켓 받고. 그러고 나서 이제 우효 저기를 갔는데 여기 보면은 우효의 랜덤 가챠 박스, 우효의 랜덤 가챠 박스가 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가서 돈 내고 뽑아. 말 랜덤 가챠가 나오다가 이렇게 나와요. 예. 이게 SS가 있고 S가 있고 A, B, C가 있는데 A가 나온 거야. 그랬고 1일차 때도 했거든요. 근데 그 영상이 없어. 되게 아쉽거든. 1일차 때 제가 S급 하나를 뽑습니다. 그것도 이따 보여드릴게요. 못 뽑았는지. 그리고 이제 1일차 때 내가 아쉽다고 했던 게 있어. 코스프레 퍼레이드를 못 봐서 아쉽다고 했잖아요. 2일차 때 그냥 코스프레 퍼레이드 할 때 그냥 바로 뛰어갔어요. 폰카여가지고 화질 구지인 거는 어쩔 수 없어요. 미안합니다. <laughs> 카메라로 이 정도면 잘 찍었다 생각해. 금이 한 번 더 <laughs> 보여주고요. 금이님이랑 이게 몇 발자국 안 멀었어. 그래가지고 더 많이 찍었던 것 같아. 하트 하시는 거. 하트 되게 자주 해주시더라고. 그리고 우리 카르띠띠. 와, 진짜 이쁘죠? 정말, 정말 잘하셨어요. 진짜 성녀 그 자체. 연기 너무 잘하셨어. 여튼 이렇게 해서 코스프레 쇼케이스가 끝났고요.
자, 요거 할 말이 있습니다. 이제 다시 이제 이러고 이 상태에서 무대에서 어슬렁거리다가 2차 창작 한쪽으로 이제 구경 가려고 했어. 근데 요 라인으로 코스어분들이 이제 그 무대에 사진 찍으려고 이동을 하시는 거야. 근데 멀리서 이제 보자마자 사진기 딱 들려 있거든. 카메라 딱 들려고 이제 주섬주섬 슥 꺼냈는데 딱 내 앞에 멈춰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는 거임. 어? 딱 이렇게 해주시는 거야 그냥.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고 빠이빠이 해주면서 갔습니다. 와, 이걸 보고 어떻게 안 참냐고 이거는. 어? 참을 수가 없었어요 진짜. 어? 성공했다. 2차 창작물로 가자 했는데 갑자기 눈앞에 류은우님이 내 앞에 딱 있는 거야. 눈이 마주쳤어. 그래서 나 순간 당황했지. 어? 그래서 뭔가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없는 거야. 혹시 사진 부탁드려도 될까요? 내가 바로 물어봤어 그냥. 어? 관종님이랑 같이 계셨거든. 근데 관종님은 이거를 못 보고 듣지도 못하고 시끄러우니까 그냥 쓱 지나가는 거야. 근데 내가 너무 급한 거야. 이거 지금 기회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서 급해가지고 관종님 뒤에다가 형! 형 이리 와줘! <laughs> 이래가지고 <laughs> 너무 급해서 형 잠깐만 이러니까 류은우님이 바로 그냥 관종님 톡톡톡 건드리고 데리고 와, 끌고 오셔. 납치. 그래서 찍은 게 이 사진입니다. 진짜 진짜 너무 간절한 거야. 진짜 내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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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절해가지고 어? 진짜 진짜 성공했습니다. 저는 나의 방송 방향성에 가장 큰 영향을 줬던 두 분, 실제로 뵙고 왔습니다. 진짜 너무 너무 좋았어요 기분. 자, 그 다음에 이제 카르티시아 개인 코스 하시는 분 사진 찍었고요. 뒤에 보이는 게 이제 2차 창작 부스들이고요. 저기서 산 것도 꽤 많아요. 이것도 저기서 산 거예요. 이 티셔츠도. 뭐야? 다시 이제 코스분들 다시 찍으러 갔고요. 이렇게. 되게 포즈 되게 잘 잡아주시더라고. 그리고 이제 1주년 다시 보여가지고 그냥 이뻐서 찍었습니다. 그 바로 앞에서 이제 인형탈이 막 이렇게 다녀. 인형탈 막 이렇게 다녀. <laughs> 양양, 어? 내 바로 앞에 와가지고 이러고 있고, 플레르드리스 인형탈, 카멜리아 인형탈. 여기 카르티띠. 얘 너무 귀엽지 않아? 얘 작게 만들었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 카르티시아 너무 귀엽죠? <laughs> 이거 너무 귀엽게 잘 나왔어. 얘 자꾸 이러고 다녀. 어? 붙여가지고 축 처져가지고 내 앞에 와가지고 이러고 있더라고. 그리고 양양 인형탈 얘가 지금 가방이 있죠. 이거 이거 여기 주변에 쭉 둘러싸여서 사진 찍는 사람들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훔친 거야, 얘가. 막 자랑하고 다녀, 훔쳐가지고. 그러다가 주인한테 잡혀서 무릎 꿇고 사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카르티시아, 안아줘요 하는 카르티시아. 그리고 진짜 더 이상은 내가 힘들어서 안 되겠다. 이러면 내일 방송도 키지도 못하고 진짜 뭣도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바로 탈출했습니다. 기차표 다시 끊고 집에 왔어요. 이렇게 해서 저의 첫 오프라인 행사는 마무리가 됐고요.